파도에 실려오는 바람 향기, 햇살이 반짝이는 저 바다 위. 오늘 하루는 낚싯대와 함께 걱정 없이.
Fishing, that's my mission. No stress, no mess, just intuition. Gone fishing, reeling and fishing. The water talks in ripples.
안녕하세요, 메가리 조사입니다. 오늘은 신방파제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주말인데도 조사님들이 많이 안 계시네요. 뭐 올라오는 게 그닥 보이지는 않네요. 그쪽 난간대 위에서는 이제 학꽁치 낚시를 하시는 것 같고, 나머지 주변에는 뭐 원투라든지 메가리라든지 이런 거 잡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아징 낚시, 아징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168 마이크로바이트 168에 2000번 뱀포드 수리를 다 마쳤어요. 뭐 어떻게 했냐면은 3일 동안 계속 풀고 조이고 풀고 조이고 해가지고 유격도 맞추고 나름 스스로 해결을 했습니다. 오늘은 한번 낚아봐야 알 것 같아요. 릴이 돌아왔는지 한번 낚아봅시다. 원줄은 에스테르라인 0.25호에 0.85 쇼크리드입니다. 그리고 1.5g, 바람이 조금 불어서 1.5g에 알리웜 이렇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메가리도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일단 요 앞쪽에 벽을 한번 쳐가지고 살살살 한번 노려봅시다. 상층에 떠 있는지 보고 천천히 내리면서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합시다. 내양 쪽에는 바람이 맞바람이네요. 오, 입질 왔다. 오, 이거 빠졌다. 아, 입질이 세게 들어왔는데 빠져버렸어. 다시 한번 해봅시다. 상층에 떠 있는데 원래는 저 안쪽이 좀 핫포인트였는데 지금 쓰레기가 너무 많이 있네요. 쓰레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들어갈 수도 없겠네.
바람이 제법 부네. 날씨가 많이 추워져 버렸어요. 예, 수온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수온도 별로 안 좋은 상태거든요. 17도까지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본격적으로 겨울이 돼 버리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러니까 이제 점점점 입도 닫아버리고 입질도 사악해져 버리는 그런 계절이 점점점 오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입질을 많이 받아가지고 손맛도 많이 보고 해야 되는데 벌써 손이 시려우려고 그러네요. 이렇게 손장갑을 꼈는데 손가락이 시려울 정도로 추워지려고 그러거든요. 지금은 이제 한낮이라서 햇빛이 있어서 조금 그나마 좀 덜한데 햇빛이 없을 때는 조금 추워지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너무 분위기가 안 좋네. 다른 곳으로 또 가야 되려나. 참 루어가 참 편한 게 뭐냐면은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 그게 큰 장점이죠. 간단하게 준비해 가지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짬낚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리 잡기도 어렵고 고기 잡기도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막 밑밥도 던지고 나름 유혹을 하니까 툭 입질 툭. 아, 입질이 너무 사악하다. 진짜 툭 건드리고 말아버리네. 이야, 바로 옆이 해박이니까 한번 또 입질이 없으면은 해박으로도 가봅시다. 한타 이쪽으로도 괜찮고 저쪽 대교 쪽으로도 가보면 되고. 왔다. 어우, 볼락이네. 볼락, 볼락. 볼락입니다, 볼락. 야, 이 사이즈가 10cm 정도 되는 볼락이네요. 와, 볼락 이쁘죠? 볼락이 올라오네, 볼락이. 벌써 볼락 시즌이 다가오는가 보네요. 볼락입니다, 볼락. 볼락 잘 가라. 얘네들이 툭툭 건드리기는 하는데 엄청 약네요. 이제 볼락 시즌이 점점점 오는 것 같아요. 한낮에도 이렇게 볼락이 건드리는 거 보면은 아직까지 사이즈는 아쉽지만 그래도 점점점 이제 볼락들이 움직인다는 소리인데, 릴이 됐어, 왔어. 아, 전갱이, 콩갱이.
하, 콩갱이. 입질이 사간 애들이 콩갱이네, 콩갱이. 자, 이렇게 또 손맛이 또 있네요. 집중해서 또 해봅시다. 근데 드랙을 풀고 나갈 만한 애들이 아직 안 올라오네요. 드랙을 풀고 나갈 만한 애들이 와야지 릴이 어떻게 됐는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릴링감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그 전에 풀기 전에 한창 좋을 때 이제 오버를 받고 작년에 썼던 그때만큼 딱 돌아온 것 같아요. 그 정도면 성공한 거죠. 점점점 이제 흥미진진해지네요. 그래도 뭔가 입질이 있다는 것 자체가 희망이 있다는 소리니까. 바람이, 와, 맞바람이네 여긴. 저 뒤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아니면 저 안쪽으로 가볼까요? 저 안쪽에 코너 쪽에 원래는 정말 잘 됐었는데 저 코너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쓰레기가 많은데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쓰레기가 많은데. 학꽁치 낱마리로 학꽁치가 올라온다. 옆에 분도 올라오는 것 같은데. 와, 멀리서 오는 것 같다. 와, 올라왔다. 와, 굉장히 장타에 올라오는 거. 예, 다른 분들 많이 계시는데 두 분만 낚고 계시네. <laughs> 콩갱이 이런 애들밖에 없네.
맞네, 맞네. 어이구, 올라온다.
<laughs> 꼬맹이
뭐 이거?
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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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볼락 새끼. 아, 이거 볼락 많네. 해박으로 가봐야겠다.
힘들나,
한번 가봐야지 또. 아휴, 해박으로 가봅시다. 아, 역시 주말에는 해박에는 정말 많네요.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고 같이 가족끼리 나오신 분들도 많고.
꼭좀 무겁게 쓰면 안 되겠던데 씻고 써야 되겠어. 뭐 하나 왔다. 오, 혹도 막 이거.
쏨뱅이
아, 그거네.
뭐를?
그 어랭 놀래기.
예, 어랭놀래기 뭐
어랭 놀래기. 어랭 놀래기.
조금 브레이크 라인 쪽 끝나는 저 부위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숏 바이트가 자꾸 나오네.
지금 그늘이 시작되는, 보시면은 그늘이 시작되는 저 부위가 딱 그건 같아요. 노래미, 바닥권에 노래미가 입질을 하는구나. 노래미 입질하는 녀석들은 노래미. 솜뱅이 같은데. 솜뱅이네. 사이즈 좋은 솜뱅이. 오줌 쌌다. 아, 오줌 쌌다. 아, 입 벌려. 쏨. 확실히 왼쪽 편이랑 오른쪽 편이랑 비교를 했을 때 왼쪽 편 같은 경우에는 상층에 떠다니는 애들이 많고, 우측 편으로는 이제 돌멩이 사이에 숨는 애들, 이제 쏨뱅이라든지 노래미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많은 것 같네요. 확실히 바닥권 애들이 더 많네요. 이쪽은. 바닥권 애들을 노리려면 오른쪽으로 오시고, 상층을 노리시면 뭐 왼쪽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노리는 대상어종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오른쪽. 물이 너무 많이 빠져버렸네. 노래미, 여기도 노래미. 노래미 천국이네. 왼쪽으로는 다 노래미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기 노란색 저 근처를 딱 던져 가지고 노려봐요. 확실히 이쪽 주변으로는 안쪽으로는 전갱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전갱이는 저쪽 하시려면은 저 안쪽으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왼쪽 편으로 들어오셔 가지고 왼쪽 편 저기가 이제 전갱이 포인트기는 하거든요. 왜 못 잡지가 아니고 있는 데서 잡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있는 데 갑시다. 있는데 저기가 있으니까 일단 가봅시다. 많이들 계시는데, 와, 여긴 원투? 찌낙 원투 주말에는 할 수가 없네. 확실히 여기는 전갱이가 들어오기는 하는데. 자, 오늘은 여기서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역시 주말에는 너무 많은 조사님들 때문에 낚시하기가 조금 힘들긴 하네요. 그래도 좀 피해 가지고 나름 뭐 손맛 볼 수 있는 어종을 선택해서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사람은 없는데 뭐 전갱이는 아니고 바닷고기를 노려 가지고 하시는 것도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가지고 하시는 것도 낚시의 재미지 않나 싶네요. 자, 여기서 이만 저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In the stillness of the night, I can hear the stars breathe light. Every shadow fades away when your memory starts.